이 영상은 개인의 공부를 위해 제작된 영상입니다. 타인의 투자 목적을 위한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 영상의 분석을 투자 목적으로 활용하지 않으시길 권유합니다. 이 영상은 개인의 공부를 위해 제작됐기 때문에 사용하는 언어가 스스로에게 하는 반말이 될 겁니다. 자, 일단 지난 시간에 봤었던 분석을 보면, 자, 매매복기를 먼저 해보면, 자, 지난 시간에 여기에서 조금 더 하락한 다음에 올라가게 된다면 그 하락했을 때 여기에서 다시 타점을 잡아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지. 그런데 이 하락의 타점을 주지 않았어. 그러니까 여기까지 자리를 줬다면, 여기까지 이렇게 자리를 줬다면 여기에서 상승 레버리지를 조금 더 높인 다음에 그 다음에 진입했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 여기까지 자리를 주지 않아서 진입하지 못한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상승 추세를 그었었는데 이 상승 추세를 타고 A, B, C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 그래서 여기에서 조금 더 횡보하다가 올린 다음에 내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뭐 차트야 나와봐야 아는 거니까 지금 포지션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이 들긴 한다. 왜냐면 지금 레버리지를 좀 낮게 썼잖아. 지금 남은 레버리지가 한 1.5배 정도 되고, 그래서 지금 크로스 20으로 해놔서 사실 마치 수익을 많이 보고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절대 그렇진 않고, 어디 갔어? 어? 없어졌다. 마치 수익을 많이 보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순 있지만 절대 그렇진 않고, 지금 보면 진입한 포지션이, 여기를 보면 진입한 포지션이 81불밖에 안 돼. 82불이고 수익 중인 게 6.5불이고, 그리고 여기서 진입했고 여기에서 반익을 했고, 그리고 여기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 조금 더 올라간 다음에 이제 하락 관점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한다. 그래서 지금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이 위에서 익절을 한 다음에 하방에서 다시 롱 포지션을 잡을 것인가, 아니면 어차피 왔다 갔다 한 이후에 올라갈 테니까 여기서 나머지 익절을 할 것인가, 그게 조금 고민이 되는데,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이거 뭔지 모르겠다. 이게 왜 생긴 거야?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손절 라인은 80,600에 걸려 있고 익절 라인은 107,154에 걸려 있는데, 지금 이걸 그냥 내버려 둘지 아니면 익절 후 하방에서 다시 잡을지 조금 고민이 많이 된다. 근데 생각보다 하방 경직성이 좀 높긴 한 것 같아. 얘가 지금 보면 원래 보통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강했기 때문에, 여기 지금 하락 추세가 되게 강했잖아. 하락 추세가 강했기 때문에 돌파한 다음에 여기에서 조금 한 번 더 타점을 주고 올라갈 줄 알았거든. 근데 지금 충분한 조정이 나오지 않아서, 그런데 또 나온 게 임펄스로 나오지도 않았어. 일단 여기가 임펄스가 아니거든? 임펄스처럼 보이지 않아. 그리고 여기도 사실 웨지로 보였어가지고 웨지 한 다음에 하락이 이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 하락이 이만큼밖에 안 나오고, 그래서 그럼 예를 들어 얘가 leading diagonal이면 1파, 2파에 3파가 나오는 건가 했는데 3파가 3에 1파인가? 3에 1파, 2파, 3파, 3에 3파라고 하기엔 좀 짧긴 한데 3에 1에 1은 아닐 것 같고 3파, 4파, 5파 하면 만약 그러면 1파, 2파, 3파, 4파, 5파로 이렇게 파동 하나가 더 끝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한다. 그런데 어쨌든 그런 가능성 하나. 그리고 지금 가장 유력하게 보고 있는 가능성은 당연히 A파 완성의 B파 출현이거든. 여기가 A, B, C, A에 B에 A, B, C 나오고 A파 나오고 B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C파가 나오는 방향인데, 조금 더 넓게 봐보면 취소가 안되네. 조금 더 넓게 봐보면 여기에 또 저항 맞고 나서 다시 하락하다가 돌파해서 여기까지 온 다음에 그 다음에 하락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에서 아까처럼 1파, 2파, 3파, 4파, 5파를 만들고 하락한 다음에 임펄스로 1파, 2파, 3파, 4파, 5파 만들고 그 다음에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런 식으로 바로 강력하게 가던가. 지금 처음 우리가 가졌던 시나리오보다 확실히 이게 지금 조정이 깊다 보니까, 처음에 가졌던 시나리오보다 확실히 조정이 깊다 보니까, 처음에 가졌던 시나리오는 A, B, C에 A, B, C에 A, B, C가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C 파동이 너무 길었어. 너무 길어서 깊게 조정이 와버리다 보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깊게 조정이 와버리다 보니까 올라간 다음에 내려오면 매물대가 많이 쌓이게 되는 거거든. 이 기간 동안 여기에 매물대가 많이 쌓이게 돼서 이제 이때부터는 빠르게 상승하기가 어려운 시나리오로 가게 되는데, 그래서 지금 어떤 파동을 그릴지 솔직히 감은 안 잡히고 단순히 ABC 파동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또 보니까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이게 1파, 2파, 3에 1, 2, 3, 4, 5파가 나온다면 그럼 얘가 1파, 2파, 3파, 그럼 또 4파가 이쯤에 나오고 그 다음에 5파가 나온다면 임펄스 파동 완성이 되겠지. 그렇게 한 다음에 조정받은 다음에 다시 임펄스 파동이 나오면 그럼 조금 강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 근데 이 시나리오의 전제는 지금 여기에서 3의 1파, 2파, 3파였기 때문에 여기에서 더 하락해 주지 않는다는 거지. 여기서 더 하락하지 않고 고점을 갱신하고 하락을 한다는 거지. 하락은 0.618 정도 수준에서 머물러야 하고 그걸 잘 지키는 모습을 보인다면 다시 롱으로 갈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해볼 수 있는 건, 근데 지금 내가 스윙으로는 롱 타점을 잡고 있기 때문에 단타도 만약 잡을 거면 롱 타점으로만 잡아야 되거든. 스윙과 단타가 같은 방향을 가지고 가야 하니까. 자, 그래서 지금 해볼 수 있는 행동은 좀 기다렸다가 얘가 살짝 슈팅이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지지받으면 여기서 다시 롱 타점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이 거리가 꽤 되니까, 거리가 10%니까 스윙으로는 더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고, 스윙으로 추가 포지션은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고, 단타로는 추가 포지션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단타로는 손절 라인 짧게 잡고 추가 포지션 들어갈 수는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일단 이 전저를 지킨다는 가정하에, 여기는 이 전저를 지킨다는 가정, 여기는 이 전저, 여기 있는 이 전저를 지킨다는 가정하에 여기 이 전저를 지켜주면, 그러면 상승 이후에 다시 하락했을 때 여기에서 롱타점 한번 잡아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는 거지. 근데 이건 임펄스 파동이라는 전제하에 가는 거고, 단타로 먹는다면 단타는 이 정도의 상승을 먹으려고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단타는 이 정도의 상승을 먹으러 들어가는 것이고, 이 정도의 상승을 먹으러 들어가는 것이고, 그 다음에 다시 하락이 나오면 또다시 여기서 롱타점 들어가야 되는데, 만약에 이 임펄스 파동이 완성되고 하락이 좀 깊게 나온다면 여기서 레버리지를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 레버리지를 좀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기간은 좀 걸릴 것 같아서 7535, 753, 724 두 배 레버리지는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거든. 자리에 따라서 레버리지 들어갈 수 있는 게 달라지니까, 그러니까 내가 만약 운이 좋아서 좋은 자리를 발견한다면 그럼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일이 많아서 다른 것 때문에 차트를 제대로 보지 못해서 그 자리까지 오는 걸 발견하지 못한다면, 운이 나쁘면 그럼 뭐 저배밖에 못 들어가는 거지 뭐. 그래서 일단은 그렇다. 일단 지난 시간에 복기를 해보면 A, B, C, A에 B에 C에 A, B, C, A에 A, B, C가 다 나왔다고 생각, A, B, C, E, A, B, C가 다 나왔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나서 A, B, C로 내려오면 롱타점 잡으려고 그랬는데 그 자리는 주지 않았고, 그래서 오늘 분석을 한 게 두 가지가 보이는데, 여기 추세가 보이기 때문에 너무 지저분하다 지금. 좀 추세가 보이기 때문에 사실 지난 시간에 분석한 게 좀 시간이 돼서 이게 맞나 조금 헷갈리긴 하는데, 이 추세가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ABC A 파동 완성되고 B 파동 조정이라고, B 파동 조정 오면, B 파동 조정이 깊게 오면 한 이쯤까지 오면 그럼 여기에서 운이 좋으면 고 레버리지를 쓸 수 있고, 운이 나쁘면 한 2배 정도 레버리지를 써서 다시 롱타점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건 그냥 잡고 있자. 왜냐면 어차피 차트 앞에 계속 앉아있지 못하면 그러면 가지고 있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차트 앞에 앉아있을 수 있으면 여기에서 슈팅 나왔을 때 난 여기서 익절하게 될 것 같아. 여기서 익절할 것 같아. 그래서 익절하고 그 다음에 숏 스위칭 한 다음에 여기까지 숏을 먹을 것 같고, 이쯤에서 반익하고 이쯤까지 숏을 먹을 것 같고, 어떤 세기로 내려오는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롱 스위칭 한 다음에 이 타점을 먹게 될 것 같은데, 뭐 계속 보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뭐 계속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뭐 그게 의미가 없지 뭐. 그치. 20배라서 지금 어차피 들어간 사이즈가 80불밖에 안 되니까, 60불 중에 80불밖에 안 되니까 사이즈가 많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치, 가지고 있어도 될 것 같은데. 하고 싶은 말은 여기에서 지지가 나와주냐. 지지 나와서 롱 한 번 더 타고 나서, 롱이 아니라 여기까지 오파동이 나온 다음에 하락을 하느냐. 여기서 바로 하락하면 이게 A 파동이었을 확률이 더 높아지긴 하지. 그리고 만약 여기가 618을 지켜주지 않으면, 만약 여기에 618을 지켜주지 않으면, 이 녀석이 618을 여기를 지켜주지 않으면, 그럼 ABC 완성이었을 가능성이 가장 높지. 여기서 좀 고 레버리지를 들어갔었으면 더 좋았을 뻔 했는데 들어가지 못한 게 좀 아쉽네. 여기서 나 4% 정도여가지고 4%여서 4, 3, 12. 12% 손절 라인 생각하고 들어간 거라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손절 라인 10에서 15% 생각하면 그렇게 뭐 나쁘게 들어가진 않은 것 같은데, 막 10배 레버리지면 10배 레버리지면 손절 라인이 40%가 되는 거잖아. 아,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3배만 들어갔는데, 그치. 일단은 한번 보자. 한번 보고 얘가 어떻게 움직일지. 단기 타점이 지금 나올까? 잠깐 단기 타점 한번 봐볼까? 단기 타점이 지금 맞는 것 같거든? 지금 갑자기 발견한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지금 거래량 줄고 있는 것도 그렇고 A, B, C, D, E A, B, C, D, E 한 번 더 슈팅 한 다음에 하락하면 딱 좋을 것 같긴 한데, 그 다음에 하락해주면 딱 좋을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지금 롱 타고 있는 중이니까 숏으로 갈 수는 없을 것 같고, 단기 하락이 보이는데 안 들어가기도 좀 뭐한 것 같고, 고민이 되는구만.
익절을 해야 되나 그 고민이 되게 많이 든다. 왜냐면 지금 ABC가 완성된다고 해도, ABC가 완성됐다고 해도 익절이 답이고, 임펄스로 한 번 더 슈팅 나온 다음에 하락을 해도 익절이 답인가? 근데 만약에 임펄스가 유지되려면 0.618을 지켜줘야 되잖아. 근데 0.618이 뚫리면 그럼 어차피 하락이니까 익절로 마무리하는 게 낫는 거 아니야? 그렇네. 맞네. 0.618로 손절 라인을 올려야 되겠네. 왜냐면 0.618을 지키지 못하면 그럼 아까 전에 말했던 1, 2, 3, 4, 5의 3파 완성에 4파의 5파라는 시나리오는 깨지는 거니까, 그 시나리오가 깨지면 ABC 완성이었을 확률이 높은 거니까 ABC가 완성됐으니까 B파 조정이 충분히 있을 테니까 그 B파 조정에서 다시 잡으면 되겠네. B파 조정이 기간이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러게 B파 조정의 길이가 기간 조정이 그래도 소파동의 기간 조정보다는 길어야 될 테니까. 그럼 뭐야, 이날이니까 20시간 정도? 아니지, 아직 종료돼서 조정 중이라고 보기 애매하니까. 손절 라인을 여기로 올려도 될지가 되게 고민이 되긴 한다. 그래, 89793 여기까지 하락이 너무 보이는데 익절을 안 하는 것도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하방이 오면 다시 몽 잡으면 되니까. 89793, 89790, 89790으로 일단 손절 라인을 올리자. 89790으로 손절 라인을 올리고, 그래요. 이 시나리오가 89790으로 손절 라인을 올리고, 89790으로 손절 라인을 올려보자. 만약에 쏟아진다면 그래도 이만큼의 익절이 맞는 것 같으니까.
근데 ABC A 파동이 완성된 거 맞아? ABC A, ABC, ABC, A, B, C. C 파동이 너무 단파동인데? 그치? 아, C 파동이 너무 단파동이다. 근데 그렇게 보면 그렇네. 여기가 A 파동이고 여기가 B 파동인데 C 파동이 너무 단파동이라고. A, B, C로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럼 A, B, C로 올라가게 되면 A, B, C가 올라가는 도중에 여기서 익절한 것 자체가 미스가 되는 거지. 일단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 그럼. 왜냐면 C 파동이 너무 단파동이야. A, B, C가 A, B, C 이렇게 되나? C 파동이 이렇게 되는 건가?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은 다 만족해서 이렇게 파동을 볼 수도 있는데 A, B, C 파동이 이렇게 된다면 A, B, C가 이렇게 된다면 여기서 익절한 게 잘한 거였을 거고 A, B, A, B, C 파동이 단파동으로 보인다면 A, B, C가 맞을 테니까. 근데 또 추세도 있어서 딱 이렇게 갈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올라가는 건 지금 두 개지. 그래서 A, B, C 혹은 1파, 2파, 3에 1, 2, 3, 4, 5에 4파, 5파. 그치. 올라가는 건 지금 두 가지. 내려가는 건 A, B, C, A, A, B, A, B, C에 A, B, C에 A, B, C에 A, B, C인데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 한 가지. 올라가는 거 두 가지, 내려오는 거 한 가지고 결과적으로 여기로 내려와도 다시 올라가는 거니까 그냥 가지고 있자. 가지고 있는 게 나은 것 같다. 가지고 있는 게 나은 것 같다. 너무 분석을 안 하고 영상을 찍어서 영상을 찍으면서 분석을 하게 되니까 너무 왔다 갔다 하게 되네, 생각이. 일단 보이는 건 이 세 가지가 보이니까 어쨌든 두 번째 내려가는 것도 홀딩하고 있으면 다시 올라가는 걸 전제로 하니까 셋 다 그냥 올라가는 걸 전제로 하니까 가지고 있어도 되겠다. 가지고 있고 두 번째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여기까지 내려왔다 올라가는 경우에는 여기서 추가 포지션을 담으면 되지. 물론 빠르게 떨어지면 담는 거 아니고 여기에서 그 포지션을 담을 만한 움직임이 나오면 그럼 담으면 될 것 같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